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월 십일 수요일입니다. 자, 전체적인 모습 한번 잠깐 볼까요? 안강망어선들이고, 자, 이건 자망어선, 그리고 저쪽은 유자망어선입니다. 자망어선은 홍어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첫 경매 시작하고요. 오늘 음력 십일월 이십구일 물때는 다섯 여섯 물입니다. 이번 사리는 물때가 짧아요. 참고하시고, 연안 소형어선 일곱 척 사백 상자, 그리고 안강망어선 아홉 척 천팔백삼십 상자, 그리고 유자망 다섯 척, 참조기 삼백십 상자, 잡어 사백칠십 상자, 그리고 자망어선 홍어 천 상자, 천 마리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민어 스무 마리, 잡어 이백칠십 상자, 총 스물네 척 사천삼백삼십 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홍어가 지금요, 암수, 암치보다 수치가 많아요. 씨알이 그거 잘 고이. 이거 다 수치예요. 여기서부터 암치입니다. 이렇게 암치 씨알이 잘 져요. 한 상자에 뭐 세 마리, 네 마리짜리들. 이건 이제, 이건 세 마리짜리들. 이건 또 두 마리짜리들. 굵은 씨알은 얼마 안 되죠. 이게 다예요. 아주 굵은 씨알이 아니고. 안녕하세요. 그리고 여기는 유자망어선 다섯 척, 참조기 삼백십 상자하고 자백 사백칠십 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참조기 양은 얼마 안 돼요. 딱 보시면 참조기는 별로 보이지도 않고, 맨 잡어가 백조기하고 고등어하고 갈치예요. 이것이 봐보시오. 그나마 올해 많이 안 잡히네. 그래라. 딱 보시면 이렇게 이쪽으로 가볼게요. 자, 저기서부터 경매 시작하고요. 이쪽으로 와갖고 이제 이쪽으로 경매가 또 진행됩니다. 이게 다예요. 왔다, 양이 오늘 진짜 안 되네. 그지라. 연안 소형 여선 일곱 척 뭐 사백 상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, 그리고 안강망어선 아홉 척 천팔백삼십 상자. 그렇게 생선 지금 경매 준비 중인데 전체적으로 보면 양이 얼마 안 돼요. 딱 보시면 이게 다니까, 그죠? 음, 뭐 잡어라 이것저것 보이는데 내일은 위판 척수가 더 많습니다. 그 점 참고하시고, 정확히 말씀드리면 뭐 내일, 오늘 사는 것보다 내일이 좀 더 싸겠죠? 양이 더 많으니까 아주 심하지 않지만 약간은 더 싸집니다. 근데 그렇다고 <laughs> 안 살 수도 없고 준비 안 할 수도 없고.
이럽니다. 이것저것 준비해 볼게요. 아침에 맛있게 드시고 선물 받으면 하루도 재미있게 잘 보내십시오. 이따 뵙겠습니다. 음, 중화 오늘 선도 괜찮네.